자, 갑니다, 갑니다. 자, 잠 깨고 이제 3개밖에 안 남았으니까 얘들아, 요거까지 하면 모고 하나 끝나고 오늘 교과서 책 숙제 좀 많이 나간다. 이제 모고책 들어가면 교과서 책을 조금 시간을 너희가 투자할 시간이 많이 없어서 오늘 이제 교과서 책 숙제 나가고 다음 시간까지 해서 그거 검사 한번 하고 다음 시간엔 처벌보를 뽑습니다. 알겠죠, 얘들아? 다음 시간은 처벌보를 조금 뽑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저 칭찬볼 안 뽑아요.
칭찬볼 오늘 하민이 암기랑 숙제 다 됐나?
네.
오케이, 뽑자.
저도 안
아, 다 됐어. 오케이. 태균이랑 오케이. 또 나 다 됐다 지금 있나요 혹시?
저요.
형진이 너 다 됐나?
저
숙제 다 돼 있어?
아, 그래?
오케이, 그럼 형진이까지 지금 3명이네. 치우 다 됐지? 암기랑 너 숙제 다 됐어? 파트 2랑 내 어디까지 했지?
6과 3까지.
드릴 수 있어요.
그냥 2, 3 다.
아, 오케이. 다 하는 거 다 됐어? 야, 우리 오늘 뽑을 사람 왜 이렇게 많아?
파트 2, 3 다.
어, 야, 일단 오케이. 오늘 뽑을게요. 그러면 요 4명은 오케이. 가자, 가자.
준영이 처벌.
지금 다음 시간에 이제 처벌불 뽑는다. 처벌은 내가 지금 두 번 쌓아놨고 스택. 다음번에 한 번 더 쌓으면 이제 진짜 뽑으러 갑니다. 화요일 날은 올라가자. 처벌불 뽑으러. 자, 가자 얘들아. 고1 지금 23년 9월 모의고사 39번이 아니지. 8번 먼저 해야지. 자, 38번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들아, boundaries 무슨 뜻? boundaries. boundaries 무슨 뜻이야? 바운더리. 경계, 경계. 자, 뭐와 뭐 사이의 경계냐면 work, 일하는 거랑 홈은 얘들아 가정에서의 뭔가잖아. 그치 얘들아? 그러니까 직장과 그런 가정 사이의 경계가 뚜렷해진대, 흐려진대. 블러 처리한다는 건 뭐야? 흐려지다, 그치? 모호해지다 요런 의미입니다. 점점 경계가 사라지고 있어. 우리 코로나 이후로 얘들아 막 재택근무하면서 더 이상 직장과 집의 개념이 약간은 모호해지고 있는 거죠. 그 경계가. 자, 점점 그 경계가, boundaries가 중요한 단어죠. 이 글에서는 점점 모호해지고 있습니다. 뭐로 인해서? 그 이유는 뭐야? as가 뭐냐면 이유잖아. 얘들아, portable은 뭐냐면 휴대용이란 뜻이야. 가지고 다닐 수 있다는 거거든. 가지고 다닐 수 있는 디지털 테크놀로지. 다시 말하면 뭐야? 핸드폰, 패드, 노트북 이런 애들이 make it increasingly possible. 자, 얘들아, 이때 it은 무슨 목적어? make 5형식이고 it 무슨 목적어? 가목적어. 자, 일단 목적어 나왔으면 뒤에는 목적격 보어 나오고 그 다음에 뒤에 무슨 목적어 나와야 돼? 진짜 목적어가 여기부터가 진목적어로 나오고 있는 이 문장은 서술형 가능성 높다 얘들아. 요런 거 좋아하신다. 학교에서는 요런 거 출제하신다. 자, 그래서 볼게요. 점점점 저런 가지고 다닐 수 있는 휴대용의 디지털 기술이 점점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뭐 하는 거? 언제 어디에서나 일할 수 있게 만들었던 거죠. 이해되시죠? 여기까지 괜찮죠? 자, 그러면서 갈게. 근데 얘들아, 각각의 individuals, 개인들이요. 저마다 같아, 달라? 달라. in 뭐에 대하여 다르냐면 How they like to manage their time. 본인의 시간을 어떻게 관리하는 것을 좋아하는지는 사람들마다 다르죠. 맞아요, 얘들아. 뭐 하기 위해? To meet. 여기서 meet은 충족시키다야. 직장에서의 책임과 가정에서의, 밖에서의 그런 책임을 충족시키기 위해 어떻게 시간을 관리할 것이냐. How they like to manage their time. 어떻게 시간을 관리할 것이냐의 방식에 대해서는 사람들마다 다릅니다. 누군가는 벼락치기 하고 몰아서 하는 걸 좋아할 거고, 누군가는 규칙적으로 하는 걸 좋아할 거고, 누군가는 밤에 하는 걸 좋아할 거고, 누군가는 낮에 하는 걸 좋아할 거고, 저마다 다 어떻다? differ. 달라요. 다르다야. 모두가 다 다릅니다. 근데 보자, 얘들아. 여기서 이제 예시야. 요 some people을 한번 같이 보자. 일단 첫 번째 유형의 사람들. 너넨 어느 쪽인지 한번 생각해봐. 어떤 사람들은요, prefer, 선호합니다. 뭐 하는 것을, 얘들아? separate랑 segment라는 건 뭐냐면요. 분리하다야. 분리하다. 역할을 분리하려고 그런데 다시 말하면 집에서의 역할과 가정에서, 그러니까 집에서의 역할과 회사에서의 역할을 딱 분리하려고 한대. 그래서 so that 뭐 하도록? 그 얘들아 봐봐. boundary crossing이라는 건 뭐야? 그 경계가 뭐 하는 곳이야? crossing. 교차하는 곳이지. 그 경계의 교차를 minimized, 최소화하고 싶어 한대. 자, 그럼 얘들아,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 그 경계의 교차를 최소화한다는 건 뭐와 뭐를 완벽하게 구분해 버리는 거야? 집에서의 나와 회사에서의 나를 명확하게 구분해 버리고 여기가 지금 경계의 교차라는 건 뭐야? 겹치는 부분이야. 집에서의 나와 직장에서의 나가 겹치는 부분을 뭐 하고 싶어 한대? 최소화하고 싶어 한대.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집에서는 딱 집에만 몰두하는 거야. 내 아이, 내 가족에만 집중을 하고 대신에 회사를 딱 가는 순간 집과는 차단. 온전히 회사에 몰두하게 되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이런 사람들은, 여기서 말하는 이런 사람들은 뭔데? 분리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은요, 얘들아, 심지어 이메일 계정도 어떻게 쓴대? 분리해서 쓴대. 심지어 개인 계정과 집에서 쓰는 개인 계정과 직장에서 쓰는 일하는 계정을 완전히 family 뭐 해버려? 분리시켜버리고요. 첫 번째. 자, 이게 첫 번째 동사야. 완전 분리. 두 번째는 뭐를 시도해? Try to 뭐 하려고 노력하냐면요. Conduct work at the workplace. 자, 얘들아. Workplace는 직장이야. 직장에서는 뭐만 해? 일만 해. conduct가 일을 하다라는 뜻이라서 일만 해요. 일만 수행합니다. 그 다음 얘들아.
세 번째 동사 이거죠. 그리고요. take care of family matters. 가족과 관련된 문제들은 only during, 언제만, only야, only. 언제만? 쉬는 시간이나 아니면 non work time이니까 뭐야? 일하지 않을 때. 그럼 이런 사람들은 직장에 있는데 애가 카톡 보내. 그럼 그런 거 답장할까 안 할까? 안 한다는 소리야. 직장에선 온전히 직장 일만, 집에서는 온전히 집에서의 일만 한다는 거죠. 여기까지 괜찮지? 자, 그러면서 볼게. We've even noticed. 우리는 심지어 이런 좀 even more, 훨씬 더 좀 심각하게 이렇게 구분하는 사람들은 얘들아, 어떤 사람도 있냐면 잘 봐봐. We've even noticed more of these segmenters. 자, segmenter 뭐 하는 사람이야? 분리하는 사람들. 잘한다. 자, 이런 사람들을 본 적이 있는데 자, 얘들아, 여기서 중요한 문법 하나 있다. notice가요, 지각동사예요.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ing도 되고 동사 원형도 돼서 학교 시험에서 저 자리가 carry로 나와도 틀리지 않는 거야. notice는 지각 동사니까. 얘들아, 특히나 이 분리가 겁나게 심한 사람들은 심지어 어떤 행동도 해? 핸드폰을 두 개 써. 업무용 폰이랑 집에서 쓰는 폰. One for work. 하나는 직장에서 나머지 하나는 personal. 개인적인 용도. 다시 말하면 집에서 그런 개인적인 용도로 쓰는 two phone을 쓴다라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얘들아? 자, 그럼 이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이 flexible 시험에 나올 가능성 높다. flexible이라는 단어 어떤 뜻이에요? 유연한, 융통성이 있는 이죠. 그럼 이런 사람들은요, 어떤 걸 좋아해? 유연한 스케줄을 좋아한대. 이 유연한 스케줄이 work well은 뭐야? 효과가 있다야. 이런 사람들. 얘들아, 여기서 말하는 이런 사람들은 뭐? 분리하는 사람들에게는요, 유연한 스케줄이 잘 어울린대요. 그 이유는 뭔데? 그 이유는 왜냐면 이 사람들은요, 뭐 하고 싶어해? 합치고 싶어해? 분리하고 싶어해? distinction, 분리하고 싶어 하거든. 뭐를 분리하고 싶어해? Time at work, 직장에서의 시간과 다른 역할, 집에서의 역할을 분리하고 싶어 하기 때문에 이런 분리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에게는 유연한 스케줄이 잘 어울립니다. 이해되시죠, 얘들아? 자, 그러면 여기까지가 타입 A였어. 유연한 스케줄이 잘 어울리는 분리자들에 대한 이야기가 첫 번째였고, 자, 이제 지금부터 두 번째야. 또 다른 사람들이야. 이제 두 번째 B 타입. 두 번째 사람들은 뭘 선호해? Integrating. 통합하다. 오히려 다 합치는 걸 좋아한대. 이 사람들은요, 오히려 work and family roles all day long. 하루 종일 분리가 없는 거야. 이 말뜻은 뭐야? 회사에서도 자녀들 연락 오면 연락 다 답장해. 사람들과 막 small talk도 해. 대신에 얘들아, 집에 가서도 일을 하는 거야. 이해되세요? 이 사람들은요, 오히려 통합을 좋아하고 그렇기 때문에 얘들아, 이 통합과 이 분리가 딱 반대되는 그 양끝점이라는 걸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이 사람들은 통합하는 걸 좋아해서 이 통합은 얘들아, entail은 수반한다라는 거야. 뭘 포함하냐면 예를 들면 봐봐, 얘들아. 예를 들면 constantly, 끊임없이요.
서로 뭐해? 카톡 주고받아. 누구랑? 아이들과. 어디에서? 직장에서 계속 연락해. 자, 첫 번째 trading. 끊임없이 자녀와 카톡 주고받습니다. 일하는 동안에도. 그리고 봐봐 얘들아. 모니터링. 계속 살펴봐요. 근데 뭐를 얘들아? 이메일을 집에서나 휴가 가서도 회사 이메일을 계속 살펴본대. 왜? 이 사람들은 얘들아 구분이나 분리가 있어 없어? 없는 사람들이니까 일과 가정에서의 이 역할의 분리가 없는 거야. 언제 어디서나 이게 다 연결돼서 통합돼 있는 사람입니다. Rather than 뭐뭐라기보다는. 자, 다시 봐봐. 휴가 동안에 얘들아 이메일을 1도 안 보면 돌아왔을 때 그 회사 업무용 이메일이 엄청 폭탄처럼 쌓여 있겠지. 근데 이 사람들은 returning to work, 직장으로 돌아와서 수백 개의 메시지가 보관함에 쌓인 것을 보기보다는 끊임없이 뭐해? 끊임없이 계속 미리미리 집에서나 휴가를 가서도 확인을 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글은 결국 뭐 하고자 하는 사람? 그 일과 직장에 대하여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일과 직장에 대한 이야기 중에 얘들아 봐봐. 이거를 두 가지로 분리하고 있어요. 뭐 하고 싶어 하는 사람? 분리하고 싶어 하는 사람. 엄격하게 분리를 원하는 사람과 이 두 가지를 뭐 하고 싶어 하는 사람? 통합하고 싶어 하는 사람. 이 두 가지 서로 다른 유형을 뭐 하고 있어? 이 글의 전개 방식은 대조하고 있죠. 대조를 통하여 서로의 차이점에 대하여 이야기하는 글이 38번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았어요. 요 질문 정도는 나오면 우리 친구들 틀리지 않고 잘 풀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38번 마무리하고 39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9번 complementary 동그라미 별표 무조건 나오는 단어 충암의 최애 단어입니다. 얘들아, complementary라는 단어 중요하고요. 자, 요 단어 같이 보겠습니다. 무슨 뜻이냐면요. 상호 보완이란 뜻이야. 서로 서로 보완해준다는 거거든. 자, 그럼 얘들아 서로를 보완해주는 건 서로를 더해주는 거야, 빼주는 거야? 더해주는 거지. 보완이라는 의미 자체. 요거 스펠링까지 외워둬라 얘들아. complementary 이 단어는 진짜 진짜 중요하게 많이 나왔던 단어이기 때문에 조금 알고 계시면 너무 좋습니다. 서로를 보완하는 이런 뜻입니다. 자, 보완재라는 단어는 이 재자는 물건 재자예요. 얘들아, 한자어야. 자, 보완재라는 것은요. 너네 다 아는 내용이야. 이거 안 어려워. 자, 보완재는 뭐냐면 상품은 상품인데 어떤 상품이야? That is often consumed. 소비된대. 어떻게 소비되는데? Alongside. 뭐뭐와 함께. 누구와 함께? 다른 제품들과 함께 소비되는 상품들을 보완재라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뭐 있어? 빵이면 버터나 잼 이런 식으로, 피자면 콜라, 팝콘이면 뭐 콜라, 이 나초 이런 식으로 서로 서로 보완해주는 보완재는요. 함께 소비되는 그런 제품들을 말합니다. 대표적으로 볼게요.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팝콘이라는 애는 누구와 같이 소비가 돼? Complementary good to a movie. 영화와 함께 소비가 되죠. 무조건 같이 돈 쓰죠, 사람들. While 그와 동시에 travel pillow. 얘들아, 여행용 베개야. 여행 갈 때 베개 쓰잖아. 여행용 베개입니다. 자, 여행용 베개는요. Is a complementary good for a long plane journey. 오래 비행하는 경우 막 10시간, 12시간 가면 목베개나 여행용 베개는 필수인 거잖아. 이런 것처럼 서로 서로를 함께 보완해서 함께 쓰이는 물건들을 complementary good 이렇게 부른다. 보완재라고 부른다. 자, 근데 볼게. 그러면 당연히 얘들아, 얘네는 어떻게 사용되는 거야? 세트로 쓰이는 애들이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냥 세트인 거잖아, 항상. 근데 잘 봐봐. 그러면 한 제품의 popularity, 인기가 올라가면 당연히 얘들아, 그 보완재의 인기도 어떻게 돼? 보완재의 인기 자체. 여기서 sales는 판매량이니까 결국 인기잖아. 그것의 판매량도 따라서 뭐 돼버린다? 증가된다. 왜? 손잡고 같이 쓰이는 거니까. 영화를 사람들이 많이 보면 팝콘은 그만큼 많이 팔릴 거고 사람들이 장거리 여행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편한 여행용 목베개는 더 많이 팔릴 거라는 거야. 맞아? 왜? 함께 소비되는 보완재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죠? 너무 쉬운 내용이지. 근데 봐봐. By ing 무슨 뜻이야? 뭐뭐 함으로써 라는 뜻이잖아. 자, 그럼 얘들아, 생산을 합니다. producing 생산해요. goods 상품. 어떤 상품을? 서로를 보완하는 상품이야, 얘들아. 또 한 번 complement 나오고 있다. 서로를 보완하는 그런 제품들을 생산하는데, 만들어내는데 중요한 건 뭐야? That are already popular. 아, 이미 인기 있는 제품들, 이미 벌써 인기 있는 제품들을 보완하는 제품들을 만듦으로써 you can ensure, 너는 보장할 수 있겠죠. 뭐 얘들아, 이미 인기템이 있어. 그럼 그 인기템과 같이 쓰이는 애만 우리가 생산하면 걔도 같이 올라가겠지. 맞아? 그렇게 되면 당신은 보장할 수 있습니다. 뭐를요? steady, 꾸준한 stream of demand니까요. 수요의 흐름입니다. 수요입니다. 너의 제품에 대한 꾸준한 수요를 만들 수 있다. 무슨 말이냐면 봐봐, 얘들아. 영화 어벤져스가 개봉했어. 어벤져스 이미 인기 있지. 맞아? 그러면 영화관에서 어떤 특정한 간식을 새로 만드는 거야. 그러면 어벤져스를 보러 온 사람이 많기 때문에 그 간식에 대한 수요도 증가하게 될 거라는 거지. 같이 세트로 움직이게 되니까. 여기까지 괜찮지? 보완재가 이 글의 핵심 키워드였습니다. 자, 다 왔어, 얘들아. 근데 some products, 어떤 일부 제품들은요, 물론 enjoy, 즐길 수 있어요. 뭐를? 서로를 완벽하게 perfect, 완벽하게 보완하는 상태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자, 얘들아. They have to be consumed together. 항상 같이 소비돼야만 해. 무조건. 예를 들면 뭔데? Such as a lamp and a light bulb. 얘들아, 조명과 전구는 둘 중에 하나만 사면 돼, 안 돼? 안 되겠지. 예를 들면 선생님 쓰는 이 분필 이거 펜 잡는 요거만 살 수 있어, 없어? 없지. 분필이랑 같이 쓰여야 되는 거지. 맞아? 이것처럼 어떤 제품들은요, 이러한 완벽한 서로 보완 상태를 잘 누리고 즐길 수가 있어요. 하나만 만들어내면 나머지 하나의 수요는 저절로 올라가게 되니까. 근데 중요한 건 봐봐. 이 문장이 중요하겠죠. 근데 문제는 however, 그러나 do not assume that, 이렇게 가정하지 마세요. 어이구, 명령문입니다, 얘들아. 이렇게 가정하지 마세요. assume 가정하다라서. 근데 이렇게 함부로 결론 내리지는 말래. 뭐라고 가정하지 말래? A product is perfectly complementary. 아주 완벽하게 서로를 보완한다고 그렇게 가정하지 말래. 왜? 서로를 얘들아 완벽하게 보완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어. 그 이유는 뭐냐면 as 이유는 뭐냐면 소비자들이요 아마도 not 뭐 하지 않을 수도 있어? 완벽하게 얘들아 locked는 뭐냐면요 어디 어디에 갇히다란 뜻이지. 완벽하게 그 상품에만 갇혀있지 않을 수 있기 때문이야. 이해되세요? 완벽하게 그 상품에만 묶여있고 갇혀있지 않을 수도 있어. 왜? 예를 들어서 얘들아 for example, 자, 이렇게 맘대로 가정하지 말래. 서로 완벽하게 보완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된대. 그 이유는 뭐냐면 예를 들자면 어떤 운전자들이 뭐인 것처럼 보여? 지금 요구받는 것처럼 보여. To purchase gasoline. 휘발유를 넣어야 돼. 왜? 자동차를 뭐 하기 위해? 작동시키기 위하여는 얘들아 주유소 가서 기름 넣어야 되지. 그러니까 뭐라고 생각해? 아, 주유소 기름과 자동차는 서로 완벽한 보완재다. 자동차를 많이 팔면 기름도 많이 팔리게 될 거고 기름을 많이 팔면 자동차가 또 많이 팔리겠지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그렇게만 생각하면 돼, 안 돼? 안 돼. 왜? 소비자는 그 상품에만 갇혀있지 않을 수도 있어. 왜 때문이냐면 사람들이 switch to 얘들아 바꾸다. 뭐로 바꿔버릴 수 있어? 전기차. 전기차로 갈아타버리면 얘들아 이 수요가 있어 없어? 없게 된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서로를 잘 보완해주는 요런 조명과 전구 같은 애들이 있는 반면에 사람들이 아예 다른 걸로 갈아탈 수 있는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완전히 모든 소비자가 특정한 어떤 상품에 갇혀있다라고 생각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오케이. 자, last one. 오늘의 마지막입니다. 얘들아. 진짜 달려왔다 우리 지금. 자, 40번입니다. 이거 어렵지 않아요. 옷을 가지고 사람을 판단하는 내용인데요. 자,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자, 시작부터 주고 있습니다. It's not news. news는요, 여기서 새로운 것이야. 새로운 일. 자, 얘들아. 새로운 일이 아니래. 뭐가 아닌데? To anyone that. 모든 사람들에게 새로운 일이 아닙니다. 뭐가요? We judge others. 타인을 판단하는데, 얘들아. judge는 판단하다지.
타인을 판단하는데 뭐를 바탕으로? 그들의 clothes, 옷차림. 이거 너무 당연한 거잖아, 얘들아. 그치? 옷차림을 바탕으로 타인을 판단하는 것은요, 새로운 일, 그렇게 놀라운 일은 아니에요. 왜냐면 일반적으로 우리는 그 사람의 어떤 외면적인 부분을 가장 먼저 보기 때문에 그 사람의 옷차림, 행색으로 판단한다는 건 뭐 새로운 일은 아닙니다. 당연한 일입니다. In general, 일반적으로 studies, 연구는 연구인데 뭘 조사한 연구냐면 봐봐 얘들아. 어떤 연구였냐면 이런 판단, 이러한 판단에 대해 조사했어. 그럼 얘들아, 이런 판단은 뭔데? 옷차림을 바탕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거지. 맞아? 이런 판단을 조사했던 한 연구는, 이 연구는 find that, 발견했습니다. 어떤 사실을 발견했냐면 잘 봐봐 얘들아. 이거 너무 당연해. 사람들은요, prefer clothing, 옷을 선호하는데, 옷을 더 좋아한대. 근데 어떤 옷을 더 좋아하냐면 봐봐 얘들아. that부터 꾸미고 있겠죠. 계속해서 공부할 때도 얘들아, 이 필기를 다 외워야지, 내가 이 문장을 완벽하게 이해해야지가 아니라 괄호로 묶여있는 걸로 혼자 해석을 해보라고. 한글 뜻 10번 읽고 나서 다시 영어 읽으면서 아, 연구, 이러한 판단을 조사했던 연구가 우리한테 보여주는 연구 결과는, 이런 식으로 공부하지 않으면요, 2학년 3학년 내신도 계속 어렵습니다. 알겠지 얘들아? 내용 파악 제대로 하셔야 됩니다. 자, 사람들은 어떤 옷을 선호하더래? That matches expectation. 본인들의 기대감과 매치는 뭐야 얘들아? 부합하는 거지. 잘 맞는 거지. 자, 본인들의 기대감과 잘 맞아떨어지는 옷을 좋아한대. 나라면 이런 거 빈칸 시험으로 낼 것 같아요. 기대감에 부합하는 옷을 좋아한다. 그럼 뭐야? 의사 선생님이면 뭐가 제일 기대돼? 가운 아니겠어요? 그치 얘들아? 다시 말하면 본인들의 기대감에 가장 부합하는 옷을 입은 그걸 선호한다라는 건, 예를 들면 봐봐. 의사들에게는 scrubs, 어떤 의사 가운이, 남자 꼬맹이한테는 파란색이, 이런 식으로 우리는 우리의 기대에 부합하는 옷을 가장 선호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장례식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화려한 얘들아 빨간 드레스 입으면 돼요? 안 되잖아. 그것처럼 일반적인 우리의 기대와 생각에 딱 맞아떨어지는 차림을 좋아하는데, 근데 이건 이 글은 이게 포인트가 아니야. 근데 봐봐. 근데 한 가지 두드러진 예외가 근데 하나 있대. 근데 우리는 일반적으로 우리의 기대감에 맞아떨어지는 그런 옷차림을 좋아하고 그걸 바탕으로 사람을 판단하는데 예외가 딱 하나 있대. 어떤 예외인지 잘 보자 얘들아. 예를 들면 published부터 얘들아 이거 그냥 여기까지 다 묶으면 돼. 하나도 안 중요하거든. 연구가 explore, 한번 살펴봤대. 뭐를? Observers reaction. 자, 관찰자들의 반응을 살펴봤대. 실험에서. 근데 얘들아, 어디에 대한 반응이냐면 봐봐. to 사람들에 대한 반응이야. 어떤 사람들? 깨버린 거야. 일반적인 얘들아, norms니까 뭐야? 어떤 규범 규칙 있잖아. 일반적으로 정해져 있는 규범 규칙을 약간 깬 사람들에 대한 반응이야. 예를 들면 우리가 얘들아, 학교 대학교 가면 교수님 있잖아. 기본적으로 교수님 아저씨들에 대한 옷차림 우리가 상상하는 건 뭐야? 하얀 셔츠에 검은 정장 바지 약간 이런 걸 상상하잖아. 그치? 근데 약간 그런 규범 규칙을 broke는 깼다라는 거야. 그 규칙을 깬 사람들에 대한 반응을 살펴봤더니만 예를 들어서 보자, 얘들아. 예를 들어서 남자가 있다. 근데 봐봐. Black tie affair이니까 어떤 정장 차림의 그런 옷을 입고 있는 지금 남자가 was viewed 어떻게 보여지냐면 having higher status 더 지위가 어때 보여? 높아 보이지. 맞아, 얘들아. 옷차림 완전 멀끔하게 수트 딱 차려입고 딱 이 검은색 이런 넥타이 같은 거 메고 있는 남자는 지위도 높여 보이고 competence. 자, competence는 뭐냐면 유능해 보인대. 근데 중요한 건 봐봐. 바로 앞에서 뭐라 그랬어? 우리의 규범을 약간 깬 예시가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지. 맞아? 그럼 여기까진 규범 그대로잖아. 당연하잖아. 수트를 입고 black tie의 그런 affair 옷차림은요. 뭐라고 여겨지냐면요. was viewed가 여겨지다야. 뭐라고 여겨지냐면 야, 이 사람 좀 사회적 지위 높은 것 같아. 돈 많이 버는 것 같아. 사장님 같아. 그 다음에 유능해 보여. 근데 중요한 건 봐봐. 예외가 하나 있어야 되지, 얘들아. 예외가 있어야 되지. 어떤 예외냐면 웃긴 건 이거야. Wearing a red bow tie야. 근데 얘들아 봐봐. 이런 검은색 정장 옷차림을 입고 있는 사람이 빨간색 red bow tie를 같이 딱 하고 있으면 오히려 더 지위도 높아 보이고 유능해 보이더래. 이게 지금 뭐야? 일반적인 규범 규칙을 약간 깬 예시. 그 예외가 red bow tie라고. 이해돼? 지금 갑자기 얘들아, 가쁜 red bow tie 하나가 딱 왔을 뿐이면 이거는 우리의 기본적인 규범 규칙을 깨고 우리의 기대감을 깨고 우리에게 어떤 예외가 있다라는 거잖아. 근데 오히려 이런 예외를 가졌더니만 더 사회적 지위가 높고 유능한 것처럼 받아들여지더래. 이해되세요? 예외적인 상황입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 볼게. 자, 다 왔어. 마찬가지로 the researcher 주어 found 동사 that 접속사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봐봐, 얘들아. 이와 마찬가지로 연구원들이 found that 발견한 사실은 뭐냐면 이거 빈칸 가능성 있다. Valuing uniqueness. 자, 얘들아, 뭐를 가치 있게 여기는 거야? 약간의 이런 uniqueness는 원래 독특함이지. 근데 이 독특함이라는 건 결국 뭐 하는 거야? 규범을 깨는 거지, 얘들아. 약간 독특한 거니까 일반적인 규범을 깨는 그런 예외적인 것들이잖아. 그런 규범을 깨는 것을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이 걔가 가지는 그런 가치가 increased, 오히려 증가시키더래. 뭐를? 청중들의 ratings of the status니까 지위에 대한 rating은 평가, 평점이라는 거야. 오히려 그 평가와 평점을 높여주더래. And competence, 그들의 그런 유능함과 그들의 지위에 대한 어떤 평가 자체를 높여준대. 높은 점수를 받게 해주더래. 왜? 독특하게 red bow tie 하나를 딱 했기 때문에. 이해되세요? 자, 그러면서 who wore red sneakers while giving a lecture. 그리고 마찬가지로 똑같이 수업을 하는데 교수님이 위에 옷은 우리가 상상하는 그 모습인데 밑에 딱 빨간색 운동화를 신어. 그런 교수님은 유능함과 어떤 사회적인 지위에 대해서 높은 평가를 받게 된다는 거야. 이해되세요? 약간의 예외가 오히려 약간의 우리 기대감에 어긋나는 것들이 오히려 더 매력적으로 유능하게 보이게끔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이해되세요? 자, 그러므로 갑시다. 결국 자, 이 실험은 결국 이걸 말하고자 함이야. 자, 정리해보자. 이 내용 정리해보자. 결국 이 실험 결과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건 뭐야? 사람들은요, 판단합니다. 뭐를? 이런 약간의 변형을, 자, 이런 slight, 약간의 변형. 자, 변형의 예시로 나온 두 개 뭐야? Red bow tie랑 red sneakers야. 맞아, 얘들아. 약간의 이러한 변형을 판단하는데요. 어떻게 판단한대요? From the norm. 아, 규범으로부터 약간 벗어난 거 있잖아. 기본적인 규범으로부터 벗어난 걸 어떻게 판단해? Positive, 긍정적으로 판단한대. 오히려 긍정적으로 판단한대. 그 이유는 뭔데? 왜냐면, 왜 긍정적으로 판단하냐면 그러한 약간의 변형이 suggest that 뭐를 보여줘? 그 사람이 뭐 하다? 강력하다, 힘이 있다. 뭐 하기 위한? Risk the social cost of such behavior. 아, 얘들아, 그 이유 잘 봐봐. 왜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을 높게 판단하냐면 얘들아, 신입사원이 얘들아 첫 출근하는데 막 안에 셔츠를 완전 화려한 flower 패턴을 입고 갔어. 될까? 안 되지. 근데 사장님은 되지. 그것처럼 아, 그런 행동은 뭐야? 여기서 말하는 such behavior이라는 것은 뭐냐면 그런 행동은 뭐야? 약간의 기대를 변형된, 우리의 기대에 어긋나는 그런 변형을 하는 사람이라면 그런 행동을 하는 사람. 그래서 사회적인 어떤 비용을, 비용은 마이너스지. 그걸 기꺼이 리스크한다는 건 뭐야? 감수한다는 뜻이잖아. 그 정도를 감수할 수 있을 만큼 그 사람이 뭐 한 사람이구나. 강력한 사람이구나. 아, 사장쯤 되니까 저러나 보다. 아, 교수쯤 되니까 저러나 보다. 아, 저 높은 의사쯤 되니까 저런 행동을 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기저에 깔려있게 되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약간의 변형을 더 긍정적인 것으로 받아들이게 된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40번 문제도 끝이 나게 됩니다. Are you okay? 괜찮습니까? 자, 요렇게 오늘 모의고사 하나 통으로 끝났고요. 숙제는요. 자, 다시 일단 아직까지 5과를 안 끝냈으면 안 됩니다. 지금 우리 이번 주부터는 우리 2주차기 때문에 일단 이번 주까지 요거 끝내야 하는 것들 알려드릴게요. 5과 암기 끝을 내시고 영상도 봤습니다. 6과 30번 문장까지가 이번 주였어. 그치 얘들아? 일요일까지입니다. 이번 주 일요일까지. 자, 숙제 노란 책을요. 잠깐만 얘들아, 노란 책 혹시 갖고 오신 분 있을까요? 잠깐만. 오케이. 잠깐만, 오케이. 요거 잠깐만 받을게. 요거를 숙제를 한 번만 체크를 하고, 이게 지금 책 구성이 우리 지금 파트 2가 숙제였죠. Exam for you master?
그냥 이렇게 하지.
마스터가 뭐지?
그러니까.
아, 요거다.
그러니까 이게 그냥 우리끼리 노는 거라고.
파트 2, 3, 4. 자, 우리는 노란 책 지금 파트 2는 다 돼 있으셔야 되고요.
아, 그냥 우리끼리 이래서 놀라고.
파트 2, 3, 4까지 갑니다. 4는 지금 Exam for you master라고 되어 있거든요. 이거 당연히 5, 6과 전부입니다. 아마 지금 여기까지 숙제돼 있으면 요거밖에 없기 때문에 많지 않을 거고, 숙제가 안 돼 있으면 조금 양 자체가 많으니까 밀리지 말고 파트 4까지 풀어오는 거, 요게 숙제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일단 요거 사진 찍을 거 찍으시고 칭찬보를 조금 뽑겠습니다. 잘한 친구들이 많네요, 이번 주에.
맞아. 저 좀 필기지 좀.
아, 필기. 오, 알았어, 알았어. 그거 줄게.
뭐야 이거? 이거 어떻게 오는 거야?
잠깐만.
아니, 진지한 거.
이거 180.
잠깐만, 잠깐만.